안녕하세요. 복지하우입니다. 여러분, 문화누리카드 들어보셨나요? 정부에서는 경제적 어려움으로 문화생활을 누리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 공연, 영화, 스포츠, 여행 등에 다 활용할 수 있는 문화누리카드 정책을 운영 중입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저소득층에게 문화생활과 여행, 체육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연간 13만원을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그럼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핵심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1인당 연간 13만원이 지원되며 다양한 문화와 여가 활동에 사용하는 것으로 크게 문화활동, 체육활동, 여행 및 관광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문화활동에는 공연 전시, 영화, 도서, 음악 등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체육활동에는 프로야구, 축구, 농구 등 스포츠 관람과 헬스장, 수영장, 필라테스 강습 등 체육시설 이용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철도, 시외 고속버스, 항공사, 여행사, 렌터카 등 교통 및 숙박, 놀이공원, 테마파크 등 여행 및 관광 분야에서도 다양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거의 모든 문화활동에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유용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누가 문화누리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지원 대상은 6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의 범위는 표를 통해 확인해 주세요. 문화누리카드는 방문 신청과 온라인 신청 모두 가능한데요. 방문 신청은 전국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본인 또는 대리인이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되고, 온라인 신청은 인터넷 누리집, 문화누리 홈페이지 및 문화누리카드 앱을 통해 발급 신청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 시 신청일로부터 7일 이내에 NH농협은행 영업점 방문 수령 또는 자택 우편 수령 후 반드시 문화누리 홈페이지 및 앱 ARS로 수령 등록을 완료해야 사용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또한 문화누리카드는 2024년도 발급 후 사용 이력이 있으며 2025년도에도 수급 자격을 유지할 경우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2025년 지원금이 문화누리카드에 충전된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문화누리카드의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반드시 확인하셔서 정부 지원 혜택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복지 혜택도 핵심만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최신 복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모르면 못 받는 복지 혜택, 복지는 복지하우.